예, 반갑습니다.
아, 예, 아버님.
예, 예,
그, 달님이 오늘 저희가 이제 두 달 동안 약 먹고 한 달 정도 한번 휴약을 하고 이제 오늘 오셨는데요.
예, 예.
일단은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하면 잇몸 상태가 영 안 좋네요.
안 좋죠.
예, 안 좋아요. 지금 요게 저희가 그때도 투약에 대한 게 중지되고 나서 입에 냄새가 나서 한번 데리고 오셨을 텐데 약을 먹고 하면 분명한 거는 잇몸에 대한 염증 자체가 확 줄어듭니다.
그렇더라고요. 예,
근데 저희가 송곳니에 대한 부분은 다른 거는 약에 대한 반응이 있는데 약을 먹어도 송곳니에 대한 잇몸에 있는 쪽은 여전히 염증이 있었는데요.
예, 예, 예,
일단은 이때 저희가 투약을 조금 중지하고 잇몸에 염증이 싹 빠졌으니까 일단은 일 개월 정도 조금 휴약하고 제가 보자라고 해서 두 달 정도 약 먹고 한 달 정도 약을 쉬고 이제 오늘 오셨거든요.
예, 예, 예,
근데 오늘 요게 이제 칠월 이십칠일이고 지금 이제 구월 이십칠일입니다.
예,
지금 잇몸에 대한 상태 오늘 요거는 칠월 이십칠일이고요.
예,
잇몸이 그 당시에는 상당히 깨끗했어요.
예.
깨끗했는데 지금 두 달 정도 지나고 하니까 잇몸을 엄청 많이 부어 있어요.
하, 상당히 악화되어 있네요.
예, 부어 있고 이쪽도 지금 보면 아래쪽도 그렇고 위쪽도 그렇고 앞니빨에 있는 부분부터 해서 살짝만 대어도 피가 조금씩 올라올 만큼 잇몸 상태가 안 좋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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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버님. 안 좋아서 이거 일단은 아무것도 안 하기에는 지금 조금 그렇고 일단은 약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아버님. 약을 먹는데 문제는 지금 이빨이 남아있는 송곳니 쪽에만 잇몸에 염증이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요.
예,
이 이빨만 뽑아주면 되는데 이빨이 없는 부위에도 염증이 계속 올라와요.
예, 예,
뭔가 만성적인 구내염으로 좀 어릴 때 유년기 치은 구내염이 만성 구내염으로 넘어가는 것 같아라는 생각이 좀 들고, 이제 이런 경우에는 선택사항은 저희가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예, 예, 예,
잇몸이 약을 안 먹고 지금 충분히 휴식을 하니까 염증이 너무 심해져요.
예,
그렇다고 해서 지금 먹는 양이나 이런 거는 줄어들지 않는 게 체중에 대한 변화는 크진 않는데 분명히 아이가 통증은 좀 있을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첫 번째, 음.
예, 근데 먹, 먹, 먹으려는 의지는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첫 번째에 대한 부분은 이제 그 송곳니에 대한 발치까지 하고, 저희가 발치를 하더라도 발치한 부분에도 염증이 조금씩 있거든요.
예, 예,
예, 발치를 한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약을 끊어줄 수 있는 건 아닌데 지금 확실한 거는 저희가 발치를 안 한 쪽에 잇몸에 대한 염증이 훨씬 심해요.
예, 예, 예,
심해서 송곳니까지 발치를 다 하고 전발치 이후에 약을 투약에 대한 부분을 조금 조절하면서 아마 평생 동안 약을 조금 먹어야 되지 않으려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선택사항은 남아있는 송곳니 또한 발치를 통해서 제거하고, 그리고 이제 약을 투약을 하면서 저희가 약을 끊을 수 있는 환자인지 아닌지 보는 방법이 첫 번째고요.
예, 예, 예. 예.
두 번째는 저희가 예전부터 해오던 방법대로 잇몸에 대한 게 만성치은구내염이라고 해서 이게, 이게 완치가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빨이 없는 부분에도 염증이 확실한 건 올라오거든요.
예. 예.
그래서 예전처럼 송곳니에 대한 부분은 발치 안 하고 그냥 두고 아, 이제 투약을 저희가 한 두 달 정도 연속하고 두 달 정도 한번 쉬어보고라든지 한 달 먹고 한 달 쉬고 또 한 달 먹고라든지 이런 식으로 주기적으로 발치 없이 약 먹어가면서 생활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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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쉽게 말하면 저희가 호섭이가 아주 안 좋은 케이스 중에 하나인데 이제 목구멍염부터 해가지고 만성구내염이 상당히 많이 악화된 아이 아, 라고 보면 저희가 아, 약을 끊지 않고 지금 계속 좀 투약을 하고 있잖아요.
예. 예.
호섭이는.
예.
네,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달님이 또 나이가 좀 어리긴 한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평생 약은 간헐적으로나마 좀 필요하지 않으려나라는 생각은 일단은 발치를 하든 안 하든 어, 예외사항 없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예. 예. 음. 예.
일단은 발치를 하면 그래도 잇몸, 송곳니 쪽에는 잇몸이 약을 먹어도 안 줄어들어요.
예.
예, 안 줄어들어서 발치를 하면 조금 잇몸에 대한 통증은 조금은 줄어들 수 있으나 아, 발치를 한다고 해서 약을 안 먹어도 되는 환자는 아니에요.
예. 예, 그럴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아버님께서 좀 두 가지에 대한 선택사항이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고 지금 당장에는 발치가 안 될 것 같아요. 예, 발치는 안 되고 잇몸 염증이 너무 심해서 사실은 이 정도 잇몸 염증이라고 하면 사실 건드리도 건드리기만 해도 피가 날 정도면 이런 것들은 저희가 발치기구 들어가고 하면 피가 막 줄줄줄줄 나거든요.
예. 예. 예.
염증을 어느 정도 잦아들고 수술에 대한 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달님이 제가 주사는 조금 맞춰놨고요.
예.
일단은 약을 두 달 정도 끊어보니까 염증이 너무 심해지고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한 달 정도 휴약하고 한 달 먹고라든지 저희가 그렇게 좀 보는 방향이라든지 한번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일단은 달님이 제가 한 달치 약 드릴 테니까 어, 약 먹어가면서 한번 보호자분이 생각 한번 해보세요.
예.
이거는 뭐 발치가 정답은 아닌데.
아니, 저, 저는요, 아무래도 판단을 내리는 데는 전문가이신 원장님 판단에, 판단에 따라갈 수가 없기 때문에 원장님이 보시고 어느 쪽이 최선일지를.
네네. 예. 예. 아, 그, 예, 예. 예. 완치가 된다라고 하면 제가 뽑자라고 말씀드릴 건데 이제 잇몸의 염증이 이빨 있는 부위가 약 먹어도 조금은 더 있다라는 정도의 수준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달님 입장에서 보면 이빨이 있기 때문에 없기 때문에 통증이 있고 불편함보다는 이제 약을 먹어도 염증이 잦아들지 않기 때문에 불편해하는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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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그거에 따라서 보면 사실은 아이한테 제일 좋은 방향은 이빨이 있는 부위에 염증이 더 심한 건 맞으니까 그 이빨까지 제거를 하면 조금 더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문제는 이빨을 뽑는다고 약을 끊을 수 있는 환자가 아니다 보니까.
예. 그, 그렇다면은 뭐, 아, 그거는 제, 저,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네네. 예, 예.
보니까, 에, 그, 평생 약은 먹어야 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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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이빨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딸내미가 어느 쪽이 더 편할지를 생각해 볼 수밖에 없, 없겠네요, 보니까.
예. 예, 예, 그죠. 어, 그래서 제가 나이가 너무 어려서 웬만하면 송곳니에 대한 정도 수준은 조금 남겨놓고 싶다라는 생각, 너무 어린 나이에 발치를 했잖아요.
그래서 예. 안 그래도요, 제가요, 그 원장님 제피치 검진 하셔가지고 어제 그 갔거든요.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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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갔다 오셨죠? 아, 예,
근데 원장님이 최악의 상황을 설명한 그대로더라고요.
그래요.
그래서 어제 실방할 때도 참 양산 원장님 참 대단하시다.
예, 예, 예. 아, 아닙니다.
최악의 상황을 예측하는 부분이 메디컬 센터에서도 그대로 얘기를 다 하면서 제피치의 결과를 들었다.
예, 예. 아, 예, 예, 예,
그 제가 정신적으로 충격을 엄청 받- 눈물 날라 그래요.
예, 예.
애가 눈을,
적출해야 되죠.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요, 월요일날 그 예약을 잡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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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씨티인가 엠알아이인가.
아, 씨티는 못 찍고 오셨네요.
안 못 찍었어요.
아, 아, 예.
그 예약이 밀려 있어가지고 월요일날 그, 예, 이십육 일 날 그 해가지고, 예, 그 폐나 다른 장기로 전이가 돼버렸으면은 어, 적출하는 게 의미가 없대요.
음, 다음 주 월요일 날 하면, 예, 예, 예. 음, 예,
예. 그래서 오래 살지도 못하고, 근데 폐나 장기로 전이가 안 됐으면은 어, 안구 적출을 해야 된대요.
예. 큰 그런 게 없어야 될 건데, 그죠?
그래서 내가 어제 얘 안고 실방을 하면서 두 눈을 쳐다보면서, 아, 네가 한쪽 눈을 빼야 된다니 참 내 마음이, 걔가 걔로 인해서 제가 에스엔에스 활동을 시작했고 지금 유튜브에 이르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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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이가 아홉 살이잖아요.
예,
아, 너무 마음이 아픈 거라. 예.
예,
아마 어제 종일 아마, 아마 어, 제가 어제 그 메디컬 센터 원장님 브리핑 들으면서요, 그 앞에서 머리를 쥐어 뜯으면서 막 절규를 했어요.
예, 예,
어떻게 애 눈을 갖다가 적출을 할 수가 있느냐고.
예.
하, 아마
혹시 그 메디컬 원장님께서 시력도 없다 하시던가요? 안구 안쪽 변에 보면 실명상태.
어, 아, 실명 상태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예, 제가 예, 제가 망막 안쪽까지 좀 봤으면 좋겠는데 도구가 없어서 못 봤는데 일단 기본적인 저희가 위협 반사나 반사작용이 없더라고요.
예, 실명 상태고 아무것도 안 보인대요, 그 정도는. 예, 그래서 일, 예, 일단은 그, 저, 저, 엠알아이인지 씨티인지 저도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음, 그걸 찍어가지고, 예, 그, 어, 장기가 지- 전이가 됐는지 보고, 예, 또 눈을 적출하고 난 다음에 조직을 배양해서 이제 검사를 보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씨티일 거예요. 아마 안구 씨티 쪽. 예, 예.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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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국내도 있고 아마 해외도 좀 유명한 저명한 데가 있기는 한데,
음, 그래서, 어, 그리고 국내하고 해외 두 군데 보내는 방법이 있는데,
예, 예.
해외에 보내면 시일이 좀 걸린다 그러더라고요.
아, 예,
저는 뭐 시, 뭐 국내가 좋으면 국내에 하고 해외가 훨씬 정확하고 어, 확실하다면 시일이 걸리, 어차피 죽치로 한 거 뭐 확실히 하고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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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막 어저께 제가 막 너무 고통스러워 하니까 뭐 원장님은 제가 병원비 걱정 때문에 그러는가 뭐 이런 생각하는지는 몰라도 지금 그 순간은 지금 돈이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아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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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애가 눈알이 뽑혀 나가는데
예. 아마 통증 정도도 좀 심할 겁니다, 아버님.
그, 그래서 뭐 죽겠더라고요. 하, 뭐 내가 두 눈 차라리 눈이 안 보여도 나는 그 두 눈 달고 있는 게 차라리 좋을 것 같은데, 아, 한쪽 눈이 없는 애를 갖다, 하, 참.
음,
안 그래도 내가 일요일까지, 월요일 되면 이제 눈 뽑혀 나가는 애니까 너무 가슴이 아파요.
예. 음,
뭐 좀 이제 좀 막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음, 왠지 제가 기본적인 뭐 저희 검사 도구가 다 갖춰진 아이라서 예, 그래요.
아니, 원장님 말씀 그대로더라고요. 예, 그래서 내가 안 그래도 어제 실방하면서 그랬어요.
예, 예.
참 우리 양산 원장님 참 대단한 실력자다.
아, 아닙니다.
어떻게 그렇게 판박이처럼 똑같이 말씀을 하셨는지.
예,
어제 그, 그날 원장님한테 그 잿빛이 안 좋은 예후가 있을 때 설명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걸 듣고 갔기 때문에 그쪽에서 설명하는 걸 다 알아듣겠더라고요.
아, 예, 예,
이해가 빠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 난, 난 속으로는요, 애가 어디 높은 데 뛰어내려다 부딪혀가지고 난 그런 이제 그, 그 얘기를 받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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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눈 안쪽에 어떤 구조물이 보이는데, 그럼 저게 종양 맞네요.
예. 아, 예, 그 암이라 그러더라고요.
종양 같기도 하고,
예. 그래서 달님이 같은 경우에도 예, 이빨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달님이가 느끼는 통증이나 불편도가 어느 게 더, 어, 덜할지에 따라서 어, 저는 결정을 하려고 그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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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치아가 없으면 훨씬 더 좀 덜 하기는 하겠죠.
치아가 없으면 자기가 편하겠습니까?
조금 편하죠, 아무래도.
그러면 발치를 해야죠.
예.
예.
그래도 아, 이빨이 없어도 염증이 조금씩은 올라오는 아이여서 예, 그거는 이제 조금은 뭐 좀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예. 예. 어차피 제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달님이는 평생 약 먹고 살아야 될 애 같아요.
예, 예, 예. 예. 근데 조금 약 먹는 횟수라든지 스스로 느끼는 통증 정도가 아마 송곳니까지 없어져 버리면 조금은 좀 더 나을 겁니다.
예. 예. 예, 그러면 뭐 그, 그, 저, 저, 이빨을 뽑는 쪽으로 선택을 해야죠, 뭐.
분명. 예, 예, 예. 일단은 염증이 정도가 너무 심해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약을 조금 먹고 깔아앉히는 게 좋은데, 일단은 제가 얼핏 좀 드는 생각은 만약에 이제 발치를 하실 거라고 하면 유지한다 하면 한 달 단위로 저희가 재진을 보면 좋은데, 염증은 한 이 주 정도 약 먹고 하면 어느 정도 수준은 좀 빠질 것 같기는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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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주 정도 약 먹고 어, 그 다음에 저희가 발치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거를 하실 거면 좀 진행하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저는 발치가 애한테 훨씬 편하다면은 발치를 하고, 발치를 하나 안 하나 똑같다 그러면은 그래, 그래도 이빨은 달고 있는 게 안 낫겠습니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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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마음이 아픕니다.
예.
달님이 지금 두 살밖에 안 되는데 제가 송곳니까지 저걸 뽑아야 될까라는 또, 어, 예, 예,
얘는 특, 다, 달님이는 특히 마음이 쓰여가지고 예, 특별히 간식을 따로 주거든요. 그 시간만 되면 먹을 거 달라고 졸르고 그래요.
그래요. 어, 어. 달님이 참 안타깝습니다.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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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큰 병도 있었잖아요. 저희 이 차 병원 가셔가지고. 예, 예,
그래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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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엌방에는 고양이들 못 들어오는데, 딱 간식 주는 시간 되면요.
예, 예,
아, 사람을 졸졸 따라다니면서 졸라요. 먹을, 그, 간식 달라고.
그래요. 음,
달림, 세바 파우치 주거든요, 달림이한테.
예, 예, 예.
세바 파우치 먹을 시간을 기가 막히게 알아요.
음,
어,
일단 아버님 요거 그러면 달님이 발치에 대한 부분을 하실 계획이라고 하면 어차피 발치하고 나서도 약 길게 먹어야 되니까 너무 몸이 많이 안 좋아질 것 같거든요.
예. 음, 각오하고 있, 예, 각,
예, 그래서 발치를 하실 거라면 제가 오늘 한 달치 말고 이 주치 정도 약 드리고
예. 그럼 기존에 먹는 유산균은 어쩝니까?
그것도 조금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거도 같이 먹일까요?
예, 예, 예.
예, 예.
하시고 이 주 먹고 나서 이 주 뒤에 일단은 발치 일정을 조금 잡을게요, 아버님.
음, 예, 알겠습니다.
예, 발치 일정을 잡고 그렇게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님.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일단은 주사는 맞춰놔서 염증은 좀 아픈 거는 확 줄긴 할 건데 평소에 표현을 안 해서 그렇지 달미 원래 표현력이 좀 없거든요.
예, 예.
그렇게 아플 때도 표현력이 잘 없었어요. 아마 통, 예, 예, 예.
애가 조용합니다. 약 먹일 때도 보면은 반항도 거의 안 하고, 예.
예, 예. 통증이 조금, 조금 있었을 거예요, 아버님. 예, 예. 달님이 약은 캡슐로 해서 드리면 되겠죠, 아버님.
캡슐로 해주십시오.
예, 예. 캡슐로 해서, 아, 예,
애들 가루약을 주니까 써가지고 전부 다 거품 그 해가지고 저, 저, 저 바깥으로 배출시켜버리고, 예,
예, 아, 아. 일단은 제가 캡슐로 해서 그러면 약을 조금 짓고 해서 약 보름치만 한번 좀 드려보고 일단은 이 주 뒤에 저희가 한 번만 좀 보도록 할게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버님.
예, 예.
예, 예. 대기실에 조금만 계시면 달님이 바로 내드릴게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예.